Quoi que l'on dise, on restera solo. Quoi que l'on fasse, on restera solo. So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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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lo.
잘 잤어? 잘 잤어?
과연 실물이 어떨까? <laughs> 에어.
어,
근데 크다.
아니, 그래?
큰데요?
나쁘지 않은데?
마음에 들어?
아니, 색깔 그래도 막 엄청 이상하진 않은데?
카메라.
어,
어때?
괜찮은데?
오빠는 그거 실버랑 이거 중에? 아직 우리가 실버를 못 봤다.
맞아. 실버 저기 있어.
맞네. 근데 이게 엄청 기스가 잘 난대요, 이런데. 그리고 때가 잘 탄대.
그래? 어차피 케이스 씌우잖아.
그치? 근데 이런 데 까지면 어떡해.
아, 에이, 뭐 많이 까지겠어?
이거 까지면 난 많이 까질 것 같은데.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어때? 나랑 잘 어울려?
그러니까 실버 이 뒷판이 너무 좀 싸구려 티나. 플라스틱 같아.
종이 붙여놓은 것 같지 않아? 지금 악담 다 해.
그런 거 같아. 스티커. 악담.
근데 실버도 예쁘긴 하다.
어, 예쁘긴 한데, 근데 난 이게 나은 것 같아.
그래?
어, 네이비가 나은 것 같아.
오빠는 이거?
뭔가 실버는 이 뒷부분에 뭔가 좀 좀 나는 이 못생긴 부분들이 너무 잘 티가 나는 것 같아.
이런 거?
이런 안테나 선이라던가 이런 마감들이.
아, 근데 어차피 케이스 끼잖아. 어차피 케이스 끼잖아.
그러면 <laughs> 사실 색깔 고민할 필요가 없잖아.
아, 이런 거?
어, 그런 게 너무 티가 나.
얘는 티가 안 나는데.
어,
그래서 저의 선택은? <laughs>
정신없어. 가자.
가자.
어,
와. 앞으로 나와 5년간 함께할. <laughs>
어, 기분이 어때?
역시 돈 쓰는 재미에 살지. <laughs> 썸네일.
어, 우.
타레 소스 많을수록 염도가 강합니다. 약간 빈정상했어.
그거 그 스타듀밸리 위키 보면은 캐릭터마다 또 좋아하는 선물들이 있어.
아, 있더라고.
어, 그거 맞춰서 줘야 돼.
걔는 의사여가지고 무조건 과일, 계란 그런
어. 아, 가공되지 않은
가공되지 않은 생물을 좋아하고 내가 빵을 줘봤거든?
밥이. 어, 어.
바게트 빵? 바게트 빵을 내가
정제탄수화물.
내가 그 쓰레기통에 뒤져 찾은 거야, 그거를.
의사들이 어. <laughs> 왜 쓰레기통에서 뒤진 걸 선물해줘?
그래서 그 빵이 계속 다 남아있길래 나한테 소중한 거야. 그거 체력이란 말이야. 그래서 줄 게 없길래 냈다 이러고 줬는데 이게 뭐야? 이거 건강한 거 맞아? 이러는 거야.
아, 진짜? 아, 귀엽다.
어. 아니 그리고 대박인 거. 내가 오빠 광산을 끝까지 다 캤거든?
오,
광산 끝까지 다 캐면 뭐 있는 줄 알아?
뭐 있어?
이거 대박이야.
뭔데?
칼리코 사막 알지?
어?
칼리코 사막 알지?
어.
거기에 광산이 또 있어. 거기서 이리듐을 찾는 거야.
이리듐이 거기 있어?
어, 미쳤지? 근데 내가 진짜 광산을 다 깨고 무슨 열쇠를 주거든?
어, 어.
미안. 국물이 걸쭉해.
먹어봐.
먹어봐.
맛있어?
야, 이게 육수가 미쳤다.
그래?
육수가 미쳤어.
오,
음.
너무 맛있다.
잘 왔어. 여기 맛집이지.
맛있다. 어.
너무 예뻐.
3, 2, 1.
먼지 한 톨도 용납하지 않을 거야. 렌즈 보호, 케이스.
이렇게 잡아주는 거 아니야?
응. 넣으면 이렇게 이렇게 해줘.
음, 얼마야 이거?
이렇게 다 해서 3만 얼마였어.
아, 괜찮네, 가격.
4만 얼마였나? 3만 얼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그냥 위로 가게. 첫 시작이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할게. 이거 맞아, 진짜? 진짜로?
오, 기다려, 기다려. 아, 알아서 이렇게 붙네.
대박이지?
신기하다.
미쳤다. 미쳤다.
저 이제 끝에만 밀어주면 되네.
아. 이렇게 하면?
아,
와, 미쳤다. 완벽해.
완벽해. 와우.
좋아?
와우. 미쳤지? 감쪽 같지?
오, 그러네.
대박이지? 무겁겠는데? 변색도 안 된대, 얘가.
어, 그래? 어, 무거워. 겁나 크긴 하다. 이거 봐. <laughs> 근데 손가락이만
너무 농락이야. 이거 너무
켜보자, 켜보자. 내가 정리할게. 얘랑 크기 차이 한번 보자. 어때? 내 아이폰 실물.
어, 오, 오. 영포티. <laughs> 영포티. 어, 오빠 왜 이렇게 얼굴이 작아?
머리 잘랐어.
맞아요.
<laughs> 이거 봐.
<laughs> 지켜. 미니 사고 신나서.
멀쩡했던 이 핸드폰.